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종려주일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성하는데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백마나 아름다운 흑마나 준마나 군마나 천리마를 타지 않으시고 나귀 새끼를 선택해서 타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은 그 많은 아름다운 말들을 두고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까? 보통 당시에 왕자가 왕이 될 때는 성 밖으로 가서 어, 백마를 타고 아주 멋진 말을 타고 행렬을 해서 궁궐까지 들어옵니다. 그 들어오는 길에 백성들이 나와 소리를 치며 환호를 하며 큰 함성으로 그의 대관식을 축하합니다. 이것이 하이라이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데 그 많은 인기를 반영하듯이 많은 무리들이 모여왔지만 예수님은 아름답고 멋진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 나귀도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은 이 나귀 새끼를 선택하셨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것은 선지자의 예언 때문입니다. 메시아로 오시는 그분이 나귀를 탈 것이라는, 나귀 새끼를 탈 것이라는 예언이 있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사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뭔가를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사, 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말씀이 상충될 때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멋있는 군마와 백마를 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탄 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 환경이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절제를 배워야 합니다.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다 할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다른 것이 있다면은 그것에 순종하여 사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이요 복된 삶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백마를 타고 멋진 말을 타고 군마를 탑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왜 사람들이 이 땅을 살 때 큰 차와 큰 집과 큰 것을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가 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에 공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로 그것을 채우려고 합니다. 세상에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우리 마음의 공허와 허무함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소금물과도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고 다른 것들을 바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비결은요, 하늘의 부유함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유함으로 채워야 됩니다. 이 세상의 것들로 채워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늘의 부유함으로, 하늘의 평강과 기쁨으로 채우다 보면은 이 세상의 것들로 채우지 않아도 전혀 전혀 허전한 마음이 없는 신비한 충만한 만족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이유는요, 그 마음에 하늘의 부유함으로 넘치셨기 때문에 나귀를 타든 나귀 새끼를 타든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도들, 친구들, 동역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어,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이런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밖에서 보면 가난한 것 같은데 마음에 부유함이 넘칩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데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나귀 새끼를 타든 백마를 타든 하늘에 부유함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상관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내가 타는 차나 내가 사는 집이나 내가 입는 옷이나 내가 들고 다니는 백이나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이 사는 집이나 다른 사람이 사는 차나 다른 사람이 입는 옷이나 다른 사람이 들고 다니는 백이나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 안에 하늘의 부유함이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는 말이죠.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든 백마를 타든 전혀 상관이 없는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기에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실 때 자기가 자랑할 만한 것이 있는 사람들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자기에게 자랑할 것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좋은 결과가 나타날 때 자기의 뭔가 자랑할 것이 있으면 그 영광은 자기에게로 갑니다. 그러나 아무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된 동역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데서 넘어야 될 벽이 있는데 그것은 열등감이라는 벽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열등감이라는 것은요, 가만히 나에게 찾아오는 무서운 감정입니다. 나는 그냥 행복하게 만족하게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주위 사람과 환경으로 인해 나도 모르게 내가 작아지고 불행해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이런 마음들이 내게 생깁니다. 여러분, 이런 열등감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올 때 고쳐지게 됩니다. 이것을 고쳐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를 뽑을 때 이런 열등감이 많은 자들을 뽑으셨어요. 너무나도 평범한 어부들을 예수님은 뽑으셨어요. 특별히 세리마태를 뽑습니다. 세리마태는요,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손가락질하는 죄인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 아니 평범한 사람보다 평균 이하의 사람을 주님은 뽑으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지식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며 있는 자들을 폐하게 하는 이 놀라운 원리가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방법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되어야 돼요. 세상적으로 보면은 미련한 것 같은데 교회 와보니까 그렇게 지혜로울 수 없어요. 세상적으로 볼 때 너무 약한 것 같은데 교회 와서 보니까 너무 강한 사람이에요. 너무 마음이 강한 사람이고 너무 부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이런 자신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열등감은 어디서 오는 줄 아십니까? 비교의식에서 옵니다. 나의 가치를 남과 비교하면서 그 가치를 찾아갈 때 괜히 불행해지는 거예요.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이 열등감을 극복한 사람은 어디서 자신의 가치를 찾느냐? 창조의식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는데 칠십억이 넘는 이 인구 가운데 나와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레어하게, 특별하게, 귀하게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향한 목적과 기대가 있다. 이 마음, 이 의식을 가져야 돼요. 하나 더는 뭔지 아십니까? 구원의식입니다. 나를 사랑하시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 여러분, 이 창조의식과 구원의식에 사로잡히면은요, 열등감이 떠나게 되고 정말 오늘 이 본문처럼 나귀 새끼와도 같은 나를 사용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내가 나귀 새끼와 같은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영광스러운 주님의 도구가 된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사용하실 때 참 재밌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삼십 절을 한번 볼까요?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면 풀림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줄을 풀어야 합니다. 우리의 참 주인 되신 예수님께 쓰임받고자 한다면 우리의 옛 주인에게 풀림받는 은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전 주인, 옛 주인, 가짜 주인에게 묶여 있습니다. 바로 세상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입니다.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으로부터 풀림의 은혜가 있어야, 이 이전 주인, 이 나쁜 주인으로부터 풀림의 역사가 있어야 우리는 온전히 주님 앞에 쓰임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방탕함과 술 취함과 여러 가지 중독에 묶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에서 자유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시기와 분쟁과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하는 것과 원수 맺는 것, 이런 데 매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우상숭배, 주술, 이런 이단에 묶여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매이게 되는 이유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내가 자란 환경 가운데 여러 가지 상처와 아픔과 나쁜 습관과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으로 이렇게 묶임 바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이런 풀려, 이런 데 묶인 것에서부터 깨끗이 풀려야 합니다. 이 풀려남 없이는 하나님 앞에 쓰일 수 없습니다. 아니, 쓰임 받더라도 이런 풀림이 없이 쓰임 받으면 계속 공동체와 자신에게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사용하시기 전에 남편 여섯 명 있는 남편을 여섯 명이나 바꾼 여기에 묶인 것에서 풀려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립보 교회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들이 하나 되어야, 너희들이 겸손과 서로를 낮게 여기는 하나됨이 있어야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아내 라헬은요, 아버지로부터 받은 드라빔 우상을 항상 가지고 다녔습니다. 많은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그 모든 우상들을 땅에다 묻고 베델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첫 설교가 나옵니다. 회당에서 하셨던 첫 설교입니다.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이사야서를 펴시고 이렇게 설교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제일 먼저 전한 복음이 무엇입니까? 포로된 자를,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란 겁니다. 간음의 현장에 잡힌 그 여인을 주님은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물질과 탐심에 사로잡힌 삭개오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들만의 소유로 삼으려고 했던 이기심에 사로잡힌 야고보와 요한 제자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묶인 나귀 새끼를 풀어 가져와라. 그래야 이 풀림의 역사가 있어야 쓰임의 역사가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은 풀림의 역사가 나타나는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들로부터 풀리는, 자유케 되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금식도 하세요. 하나님, 이 풀림을 통하여 자유케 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달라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나귀는 사람들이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 나귀라고 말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았다. 이것은 경험이 전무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이 없다는 것은 축적된 정보와 지식이 없다는 말이에요. 지혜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지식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지식이 지혜가 되는 과정은 이 경험적 지식이 쌓일 때 이 지식이 지혜가 되는 경우를 우리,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래서 뭔가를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않은 사람 천지 차이예요. 군대 가보면요, 대졸인 이병과 고졸인 일병이 있다 그러면요, 누가 일을 더 잘하느냐? 일병이 훨씬 일을 잘해요. 군대는 짬밥이란 말이 있어요. 군대밥을 많이 먹은 사람이 일을 잘하는 거죠. 그 경험이 그만큼, 경험적 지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주님이 나귀 새끼를 선택하는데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인간의 경험보다 하나님 안에서의 무경험이 훨씬 더 낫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험의 맹점이 뭔지 아십니까? 경험적 지식을 가진 사람의 맹점은요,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으로 일하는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자신의 기술과 지식과 힘과 경험에 기초하여 일을 하다 보니까 기대하는 그 이상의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전이 없고 매년마다 반복적 비슷한 결과만을 내는 겁니다. 그러나 무경험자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경험이 없기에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일할 때 여러분, 전혀 생각지 않은 놀라운 결과들이 나타나는 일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안에서 일하는 방법입니다. 인간의 계획과 생각대로 흘러가다 보면은 그냥 그렇고 그런 수준의 결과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오직 경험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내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일하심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입니다.
대학부 학생들을 지도할 때인데 목사님이 그때 단기 선교 붐이 막 일어날 때인데 저보고 대학생들을 데리고 단기 선교를 다녀오라는 거예요. 필리핀에 우리 선교사님 지원하는 선교사님 계신데 그리를 갔다 오라는 거예요. 제가 그 당시에 외국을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었고요. 단기 선교는 처음 가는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걱정이 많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을 불러다 놓고 준비하면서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처음 가는데 말할 수 없는 은혜가 넘치, 말할 수 없는 시험도 있고요. 뭐 가방도 잊어버리고 아이도 잊어버리고 막 아이를 두고 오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지만요. 와, 뺀질뺀질거리는 그 세 명이 변화되어 가지고요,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뺀질이 세 명 중에 목사님 딸도 있었어요. 목사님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내가 할 수 없었던, 그렇게 지도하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드리며 할 수 없었던 그것이 전혀 경험이 없는데 이 단기 선교를 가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사건과 사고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그 친구가 고백하기를 드라마를 하는데 내 친구가 마치 예수님처럼 보였대요. 이런 은혜와 역사들이 나타나는 그런 단기 선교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 사람들의 기대가 충만했죠. 너무 일 차 잘 갔다 와가지고 또 저에게 가라는 거예요. 저도 한번 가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하는데요, 기도가 좀 부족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너무 부끄러웠어요. 가서 선교사님께 미안할 정도로, 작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도 많았고 은혜도 없었고, 그 결과 제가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경험의, 경험적 지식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무경험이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그곳에 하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일할 때 내가 경험이 많다는 분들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경험으로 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늘 새롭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할 때 자신의 경험 위에 역사하시는 예상하지 못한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경험이 없다는 사람들 무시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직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아니 이전보다 이전에 있지 않았던 놀라운 하늘의 개입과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삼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칠 절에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많은 무리의 찬양과 함성 소리가 들립니다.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러 찬양과 함성 소리가 군중들로부터 들립니다. 여러분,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은요, 나귀 새끼는 혼동하면 안 됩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 등에 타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자신을 찬양하는 거라, 자신을 향하여 고함 지르는 거라 착각하면 안 됩니다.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태우고 가다 보면 이런 일이 종종 있습니다. 사람들이 환호를 합니다. 무리들이, 무리들이 칭찬을 합니다. 이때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그 소리와 그 찬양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내 등에 타신 예수님을 향한 것이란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호가 호위라는 말이 있어요. 앞에는 여우 호자고요, 뒤에 호자는 범호자, 호랑이 호자예요. 여러분, 이 말은요, 여우가 호랑이의 위엄을 자신의 것으로 삼는다, 이런 말이에요. 스스로 힘이 없지만 타인의 권세를 빌려 허세를 부리는 걸 의미해요. 뭐 호가호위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지만 쉽게 설명하면은 여우가 앞에 가는데 동물들이 다 호랑이가 뒤에 가니까 이 겁을 내고 다 비껴납니다. 여러분, 이 여우가 착각해가지고 아, 나를 다 무서워하는구나, 혼자 다니면 금방 맹수의 밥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착각을 일으켜 멸망의 길로 가도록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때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군중의 소리에 집중해서는 안 돼요. 군중의 함성에 집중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집중해야 될 소리는 어디 있느냐? 내 등에 타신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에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군중의 음성을 듣고 가다 보면요, 그들이 외치는 헤롯 궁전, 헤롯 성전으로 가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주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요, 버림받게 됩니다. 그러나 내 등에 타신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주님은 우리를 갈보리 언덕길, 십자가의 길로 가자고 하십니다. 그 주님의 음성의 주위에 그 길을 갈 때 우리는 마침내 주님 앞에 바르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여러분, 여러분 등에 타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는 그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 가능하면 현장에 오시고, 그리고 여건이 안 된다면 온라인으로 여러분 참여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음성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듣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프란시스 헤브갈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목사님의 딸이었는데 영국 사람인데요, 몸이 너무 아팠어요. 일평생을 거의 반 이상은 병에 시달렸던 그런 연약한 여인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 거의 죽을 위기를 몇 번 넘겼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아버지는 걱정하여 독일에 있는 친구 수도사 집에 이 아이를 휴양차 보냈습니다. 이 아이는 독일에 와 휴양을 하고 있는데요, 그 수도사 집에 보니까 저 복도 끝에 그림이 큰 게 하나 걸려 있어요. 그 그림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보여가지고 그 그림 앞으로 갔는데 그 밑에 글씨가 하나 딱 적혀 있어요. 그 글씨가 뭐냐면 이 사람을 보라 라는 글이에요. 이 사람을 보라. 이 프랜시스 헤브갈은 몸이 연약하고 아픈 가운데 휴양하면서 그 그림을 자주 봅니다. 그리고 그 글을 봅니다. 하루는 그 그림과 그 글을 보는데 성령의 감동이 그의 마음에 가득 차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시상을 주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글을 주시는 거예요. 그가 그것을 받아 적기 시작해요. 그것을 시로 만드는데 이게 우리의 찬송가 삼백십일 장에 나오는 가사가 됩니다. 그 가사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는 것만 너 나에게 무엇 주느냐? 헤브갈은 처음에는 자신의 연약한 신체로 무엇을 줄 수 있습니까, 주님? 이런 마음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나귀 새끼와도 같은 연약한 몸이지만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너를 구원했으니 구원받은 너의 몸으로 너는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 음성이 자기의 마음을 떠나지 않더래요. 그는 이 찬양 가사를 지으며 하나님께 헌신합니다. 하나님, 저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드리겠습니다 하며 그녀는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자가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내 등에 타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며 많은 사람들의 환호와 찬송 가운데 잘못된 길로 가는 자가 아니라 내 등에 타시며 나를 인도하며 나의 인생을 인도하며 나의 인생을 쓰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음성을 듣고 그 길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